네, 요즘 집에서 혼자 술 마시는 또 혼술 즐기시는 분들 많잖아요.
그렇죠, 예.
다들 즐기시나요?
네. 네.
많이 어제도 즐기셨나 봐요.
우렁찼습니다. 우렁찼어요.
네.
네.
요즘 술 진짜 자주 먹어요. 그리고 혼술도 되게 많이 하고.
오.
어떤, 아, 와인.
저는 와인 좋아해요. 네.
오.
레드 와인, 화이트 와인?
레드 와인.
레드 와인.
오.
뭐 좋아하세요?
전 주종 상관없이.
와우.
아, 애주가.
와우, 더 강자다.
고수네, 고수.
써니 씨도 한술 하시지 않아요?
그랬죠. 그랬는데 요즘 좀 숙취가 무서워지기 시작해서 약간 맛있는 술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달달한 술로.
네, 맥주인데도 향 있는 맥주나 아니면은 와인도 좀 달짝지근한 와인이나 이런 거 좋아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예전에 주량 엄청 강했잖아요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짝으로 이렇게.
아우, 대단했습니다.
전설로 남습니다.
네.
네.
아니 저도 근데 그 레몬맛, 복숭아맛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아, 그쵸, 예.
탄산.
술이 약한 거.
네, 그런 거는 저도 좋아해요.
네. 저는 혼술을 안 즐기는데 술을 막 모아요. 그 취미는 아닌데 혼자 예전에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거기 계시는 분이 이특 씨 요거 맥주 요거 사시면 잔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아, 저 술 안 먹는데 했더니 어제 은혁 씨 사갔어요 그러는 거예요. 그럼 주세요 해가지고 사서 이렇게 넣어놨어요. 네.
다들 다양하게 혼술을 즐기고 계신데 저희가 또 혼술 즐기기에는 최적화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생각만 해도 정말 좀 이렇게 설레는 느낌이 좀 드는데 오늘 첫 회 이제 마지막 시간이잖아요.
네.
아, 그래서 축하용으로 딱인 것 같아서 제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.
뭐죠?
원하세요?
네.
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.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
원하세요?
원해요.
원합니다.
원해요!
원해요.
좋습니다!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 첫 녹화 고생 많이 하셔서 제가 준비한 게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서희 씨가 너무 좋은데요?
오.
네, 오늘 의상이랑도 딱이에요.
어울리죠?
네.
진짜로.
자, 분위기 낼 때는 빠질 수 없는 거 바로 술! 와인이죠, 여러분들. 소리 질러! 자, 우리 <laughs>
DJ 같아. 세상에 나.
자, 여기 빠질 수 없죠. 예.
네, 와인이라고 하면 병에 들어가 있는 것만 생각했을 텐데 이렇게 캔 제품으로 와인을 처음 보시죠?
아, 너무 좋죠.
네. 네. 오.
오, 이게 신기하죠?
와인은 병에 있다라고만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이게 캔 와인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으로 탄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7가지의 다양한 종류의 와인이 있어서 입맛대로 취향대로 고를 수 있고 알코올 도수도 제품에 맞게 각각 설정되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취향에 맞는 취향 저격 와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디자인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네.
근데 일단 역시 맛이 제일 궁금한 것 같은데 조금씩 맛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면 좋지 않을까요?
네. 그 어느 때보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.
네.
아, 눈이 반짝여요.
아, 눈이 <laughs>
<laughs>
근데 이거 마시기 전에 요즘 그거 아세요?
네.
핫한 거? 와인잔에 낙서하는 거 SNS에서 되게 많이 봤거든요.
아, 그래요? 본인의 개성에 따라서?
아, 네네.
해보죠, 해보죠. 오,
뭐라고 쓰는 거지?
해볼까요?
재밌겠다.
뭐 글씨를 써도 되고 그림을 그려도 되고 원하는 대로.
잘 된다.
오, 잘 써지네.
아, 근데 요새 이런 거 하는 것들 보면은 사람들 진짜 할 거 많이 없나 봐요.
아, 이런 게 은근히 그거 나오는 거 알죠?
나 진짜 못한다.
약간 자기 심리 상태 <laughs> 나오는 거 아시죠, 다들?
저 심리 상태요. 뷰브 하트 경리.
오, 오,
오, 어머!
사랑받겠다,
잘한다.
나 뷰티앤부티 하트 하트.
제작진분들한테.
와, 이쁘다. 핑크색 저도 쓸래요, 언니.
핑크.
<laughs>
써니 씨. 오.
아유, 그냥 사인했습니다.
글씨가 예뻐요.
헉, 진짜 귀여운데?
진짜. 우와. 솔빈 씨 거. Laboum 솔빈 뷰티앤부티. 나만 글씨를 안 썼네요.
진짜?
근데 이거
오.
오, 예뻐요.
되게 파는 잔 같아요.
이게 예쁘다고요?
네. 네, 예뻐요.
판매용 같아요, 판매용.
아, 그래요? <laughs> 자, 일단 그러면 여기다가 잔을 한번
네.
채워볼까요?
채워보도록 하죠.
오, 신박한데 캔에 들어있는 거?
오, 캔은 캔 색깔이랑 다르다.
자, 따르셨죠? 우리 다 같이 그 파이팅 하면서 누나 선창 외쳐주세요.
네, 저희 진짜 앞으로 더 잘해봐요. 뷰티앤부티.
화이팅! 와이파이.
바이바이. <laughs>
스파클링 와인이라서 그런지 음료수 마시는 느낌이에요. 약간 부담 없고
맞아요.
맞아요.
가볍고 아주 캐주얼한 느낌인가? 그런 느낌이에요.
전 지금 이거
아, 너무 웃겨.
어우, 어우, 와인 맞네요.
너무 세.
네, 맞아요. 이게 약간 장난감처럼 생겼는데 오! 괜찮아요. 도수 좀 있는 것도 있고 해서.
맞아요.
저는 아까 전에 혼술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
네.
진짜 이렇게 가볍게 자기 전에 한 캔씩 딱 따가지고 한 잔 해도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정말 진짜 파스타나 뭐 고기, 튀김, 초밥 뭐 어떤 안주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이 블랙의 셰코 와인은 가장 드라이한 맛으로 도수가 10.5%라고 합니다. 살짝 좀 높은 편이라서 제가 지금 좀 취할 것 같아요. 반말해도 되겠니?
<laughs> 반모, 반모.
아, 예.
반모.
자, 화이트 와인이고요.
네.
어떤 음식에도 잘 어울리고 가장 클래식한 맛이라고 합니다. 식사 전에 입맛을 돋기 위해서 마시는 식전주로도 좋을 것 같아.
그럴 것 같아? 저도 받아서. 이 보라색은 로사토 와인이야. <laughs>
아.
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사람들. <laughs>
이건 로제 와인인데요. 이 우아한 꽃향을 즐기면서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. 보통 로제 와인은 sweet한 경우가 많은데 이건 좀 드라이한 편이에요. 도수는 10.5%라서 스파클링 와인치고는 좀 도수가 높은 편이에요.
네, 이 파란색 와인은 모스카토 와인인데요. 이게 좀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, 많이 찾으시는 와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알코올은 8%로 그렇게 낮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또 독주까지는 안 가고 일반적인 모스카토 제품보다 한 2.5 정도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저는 단맛보다 와인 본연의 맛에 비중을 둔 아이라고 설명을 들었는데 마셔보니까 달아요.
달아.
아, 맛있어요.
가성비가 좋네요, 이거.
이게 알코올이 단 건지 이 제품 자체가 단 건지 <laughs> 입에 착착 붙네요.
좋아, 좋아. 네.
너무 맛있어요.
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빨강색인데요.
콜라 같아요.
그쵸?
진짜 콜라 같다.
네.
콜라 같죠? 근데 이게 샹그리아예요. 레드 와인의 은은한 향과 약간 과일 향이 싹 돌면서 시큼새큼하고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나는데 이거는 도수가 6.9%예요.
오.
술을 못 하시는 분들도 가볍게 즐길 수 있게 아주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오.
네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계속 네, 찔끔찔끔씩 먹고 있거든요.
반모.
이게 초록색 와인입니다.
얼굴이 좀 빨개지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너무 맛있네요. 이거 제 스타일이네요. 모히또.
아.
모히또.
모히또.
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.
대중적. 몰디브 한 잔.
예. 영화에서 굉장히 유명한 대사인데 모히또는 이 럼 베이스지만 이 제품의 모히또는 와인 베이스라서 기존의 모히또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은은하게 즐길 수 있는 칵테일입니다.
이 분홍색 와인은 레몬 피치인데 가장 sweet한 와인이래요. 근데 이름 그대로 레몬 맛, 복숭아 맛이 나는 와인이라고 합니다. 레몬 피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알코올 있는 거, 또 알코올 없는 거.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와인을 캔에 담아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점인 것 같아요. 또 요즘 날씨가 좋아져서 야외로 캠핑이나 피크닉 많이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렇게 할 때, 다닐 때 휴대하기도 또 좋고 갖고 다니면서 네, 여행 갈 때 간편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네, 여러분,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다음 시간에 만나요. 함께 칠!
출세자.
짠! 다음 주에 만나요.
만나요.
안녕.